아.
이렇게 느리면 라쿤이지. 개 가슴 맵. 진짜.
말하는 대로.
아, 동쪽이
마부 있어요.
말하는
야.
마부 있다고요?
네, 마부 있어요.
말아. 이거 데모고르곤인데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야, 아니야.
아,
방구, 방구.
방구, 방구, 방구.
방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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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구다.
또 클라운이야, 또.
아유, 뿡뿡이 도망가.
또 클라운이야, 또.
말하는 대로.
여기, 여기 도서관 누구야?
레온방 가요, 레온. 아, 뭐야, 뭐야. 아, 왜 나야? 아니.
뭐야? 내 쪽 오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. 도서관 도망가라고 하려고 했는데.
말하는 대로.
미친놈 이거. 계속 빠른 거 보소.
1층 로비 돌려. 무조건 돌려.
공속이라서 공속 먼저 조질라고 그러는 거 아님?
저 버리는 거 같은데요?
네, 걸렀어요. 에이다 보고 갑자기 쫓아와요. 그 말로마! 여미새 새끼야!
여미새. <laughs>
여미새. 제발 여미새이길.
걸렀나? 흘렸어요?
모르겠어요. 모르겠어요.
온다.
얘 이속가스 쓰고 오니까 조심하세요.
제발 여미새이길. 나 말고 생긴 거 없다. 도서관 위, 그 도서관 옆에 발전기 하나 있음. 그 도서관 그 내려가는 쪽에.
근데 못 돌리겠다. 깨진 유리창 조용해.
그거 돌림소리 못 쉴 텐데?
도서관 몇 개 떴는데, 도서관 쪽.
또 위에 그 위쪽에 바로 위쪽에 하나. 여기 가운데 위쪽에 바로 하나.
폰 돌 1층 로비. 제일 중요해. 온다. 아, 안 오나?
에이다 저거 좋아하는데.
아주 이속가스! 걸렀어요.
100개,
맞더라 주세요.
안 걸렀어.
100개, 100개. 와, 씨발, 온다.
모르겠어.
아니 저기 대깨라면서요!
뒷목 잡히기 싫었어.
아니 대깨라며!
빠지. 어이구, 터지겠는데?
대깨라며 씨! 아니 돌렸어요 돌렸는데 이거를. <laughs>
나가실래요?
아, 못 나가, 못 나가, 못 나가요.
지금, 지금, 지금.
씨발, 돌려.
나이스.
돌렸다.
나이스.
<laughs> 100개, 진짜. 나 근데 바로 놓을 듯. 아, 절판 절대 안 쓰지. 아, 안 돼!
한국인 특 환자 아끼다 뒤짐.
아니야, 근데 중요한 발전기 돌려서 할만해. 할만해, 할만해. 이거 데자뷰여서 가능했다.
아니 발전기 두 개 돌아갈 동안 한 명밖에 못 잡은 거야? 저 친구.
걸려요. 원감 있는지 체크 좀.
있어요, 있어요.
있네요.
마부 원감.
그 샷건방 갈고리, 원감 갈고리예요.
셀프 원감 하나 더.
나한테 오나 봐.
살려줘. 살려줄 사람.
근데 나한테 오는 거야, 이거?
헬기 옥상 두근거려요.
왜? 어째서 why?
그래서
셋 다 멀리 있네. 저쪽 건물에. 나 잠식될 것 같은데. 안 오면.
달려갈게, 달려갈게, 달려갈게,
근처에 있음?
어 미친!
달려갈게.
근처에 없으면
잘못했어.
일직선으로 달려갈게. 나 우에넬이야.
예. 오케이, 오케이. 에이다 오는 중.
저 새길 거 돌리는 중.
치료도.
에이. 에이 그거 안 되지 임마.
나이스.
새길로 와서 이거 같이 돌리고 저도 힐해주실?
날목하려고.
<laughs>
강호님 어디 있는데?
저기 새끼.
저 새길이요, 새길.
정문 빠지는 길 옆에.
길이 어디 앞장서요. 어딘지 몰라.
아니, 아니.
저 어그로
저 풀렸어?
모르겠어요.
온다.
나 쫓아오는 거니?
이쪽 정문으로 나가서 옆으로 빠지는 길이요. 이쪽 왔어요.
아, 안 와요, 안 와요. 저 어그로 풀렸고요.
도서관 쪽. 도서관 쪽.
이래야겠다 이러면.
오씨. 도서관 지나갔어요.
네.
발전기 한번 체크하고.
누가 여기서 힐하고 있는데?
여기서 발전기 까고.
안녕하세요.
얘 뭐하는, 얘 나가나? 얘 선체로 죽었다.
아.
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. 발전기 까고 그 도서관에서 나가요. 2층 계단으로.
네.
응, 2층 계단으로 내려갔어요.
아, 저 구구.
<laughs> 아, 이거 가지세요, 이거 가지세요.
이거
아, 네, 저 남아있어요.
도서관 돌리면 뭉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
안 뭉칠걸요?
안 뭉쳐, 안 뭉쳐. 비디오 자료실에 하나 더 있어요.
지금 중앙 돌려놔서 안 뭉쳐요.
아, 나도 구구 해달라고 했어야 되는데. 깜빡했다.
오케이. 그럼 도서관 동상 돌릴게요.
어, 야, 야.
내가 회복력인 걸 깜빡했다, 씨발.
나 봤니? 얘 지금 동쪽 헬기장 쪽 가요.
오, 뒤통수 존나 개 뚱뚱하네. 잘 가라. 위에 올라간 듯?
응.
이 뭐해? 요즘 왜 우리 매친 때마다 다 어리버리한 친구들이야? 나 때문인가? 내 말이 맞나?
내가 근데 나도 낮아서 그런가?
여기 뒤주방 쪽 돌려놔서 견제 않니? 너 절대 못 찾아. 어, 여기도 돌리고 있구나.
오! 나한테 왔어.
절대 찾았고.
강아지 비켜! 비켜, 강아지! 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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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. 에. 내려가. 저쪽으로 가. 사무실로 가. 새길로 가. 발전기 돌린 쪽으로 가.
다 들어가요.
나 아직 따라온다.
헬기장 오셔도 돼요.
나 따라온다. 나 따라온다. 나 따라온다. 나 따라온다. What the fuck are you doing, motherfucker?
풀고 대기할게요.
정문 갈게요.
예, 저 후문.
동쪽 문, 뒷문.
어 정문으로 온다.
네, 저 후문.
크라운 울어요.
어 클라운이 문 열었다. 문 열었어 얘가.
크라운 울어요.
정문 열었어.
클라운 온다.
나갈 수 있어?
자, 나 때려라.
한 방 아니네. 가자. 나가자. 우리 나갈게요.
크라운 울어요.
네.
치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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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료.
<laughs> 아니, 크라운이 나를 빨리 쳐다보다가 <laughs> 문 열리니까 바로 문 열러 갔어.
아이 아이.
울어.
빨리 나가줘야겠다.
저 가죠 이거.
비싼
클라운 일거랬대요.
아, 일본인이야.
네 그랬대.
일거랬대요.
일본인이야.
에베베베.
불쌍해. 한 번 더 해.
일거랬대요. <laughs>
내 구상 주고 왔어 불쌍해서.
이지.
단옥한 공소.
빠른 잔혹함 맞았네.
음.
근데 타격하면 빨라지는 거구나.
빠른 작업함이랑 공속이랑 같이 끼네. 발전기 퍽을 하나도 안 꼈니? 혹시?
원감, 원감.
원감
원감 하나.
원감 하나.
하나로는 커버가 안 된다.
<laughs> 나만.
타코나나.
이제 가. 아 안 가네?